이사벨라 마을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최고의 서핑 장소인 이사벨라 비치가 있다. 그리고 서핑 말고도 또 하나의 대단한 볼거리가 있다고 하는데 자랑이 대단하다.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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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프코 프리. Why? Why? 질문조차 이해할 수 없었던 아저씨 y 에르토리코는 인정이 넘치고 친절히 몸에 y w 나라 같다 고래를 볼수 있다는 푼타 w 구에로 등대에 도착했다 역시 고래 모양 y 말이 보인다 등대 주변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난생 처음 곱사등 고래를 볼수 있다는 생각에 살짝 설레기까지 했다. 그런데 날씨가 심상치 않다. 희귀한 곱사등 고래의 이동 모습을 보려면 운이 따라줘야 한다고 하던데 오늘 나에게 고래를 볼수 있는 행운은 없는 것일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저녁까지 기다렸다. 그러나 행운은 끝내 오질 않았다.